안녕하세요, 이마테입니다. 오늘은 일요일, 일요일은 산텔모에 시장 있는 날입니다. 산텔모의 일요시장 가서 거기에 뭐가 있는지, 먹을 건 뭐 있는지 한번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오! 버스 타고 한 40분 걸려가지고 드디어 산텔모에 도착하였습니다. 산텔모 제가 너무 잘 알아요. 왜냐, 여기서 1년 살았기 때문에 아예 빠삭합니다. 그래서 오늘 일요시장 보여드리러 왔고, 근데 일요시장이 생각보다 볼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핵심만 짚고 넘어가는 그런 영상이 되겠습니다. 산텔모에서 조심해야 될 점, 땅에 똥이 진짜 많습니다. 개똥들이 너무 많아요. 산텔모 오셨다. 여기 카페 상당히 맛있습니다. 체인점인 것 같아요. 아르헨티나의 맥도날드라 불리는 모스타사 다 함께 리뷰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바로바로 메르카도 산텔모고요. 실내시장입니다. 실내시장은 매일 열고 밤 8시에 닫아요. 여기 정육점이 제가 산텔모 살 시절에 진짜 맨날 맨날 왔던 정육점입니다. 가격표, 이거는 키로당 가격표고, 여기 밀라네사가 진짜 맛있습니다. 밀라네사. 여기는 닭고기만 파는 정육점. 여기도 밀라네사 진짜 맛있습니다. 밀라네사 비조리고 집에 가서 해 드셔야 됩니다. 여기 초리바네리아가 제 개인적으로 가장 맛있었던 식당이고, 가격대는 8,000원에서 10,000원 사이? 산텔모 오셨다 그러면 꼭 드셔야 되는 겁니다. 제가 산텔모에서 1년이나 살았기 때문에 거짓 리액션을 할 수가 없어요. 예를 들면은 와, 여기 이 동네 왜 이렇게 예뻐? 이런 걸 제가 할 수가 없어요. 저는 이미 이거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감흥이 없습니다. 일요시장은 일요일에만 열고 보통 이 시간대에 다 닫아요. 오늘 제가 좀 늦게 나와가지고 지금 벌써 6시가 넘었는데 4시 되면은 접기 시작합니다. 이제 일요시장을 둘러보겠습니다. 진짠 줄? 이런 식으로 가죽품, 목걸이, 귀걸이, 와인 거치대, 마테 전부 다 산텔모에서 플라세 마쇼까지 2km 정도 되는데 그 2km 구간에 전부 다 이런 거밖에 안 팝니다. 사실 파는 게 다 똑같아요. 시간이 늦어서 문이 다 닫았지만 전혀 아쉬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 이미 볼 거 다 보였습니다.
만약에 마테를 사고 싶다 그러면 이 집에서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집이 약간 도매 느낌인데 가격대도 괜찮고 대신 나무 마테긴 해요. 그리고 산텔모 오셨다 그러면 이 마팔다 동상이랑 사진 찍어주셔야 됩니다. 마팔다가 무슨 캐릭터냐, 아르헨티나의 상당히 상징적인 캐릭터예요. 예전에 아르헨티나가 정세가 불안할 때 끼노라는 작가가 마팔다라는 캐릭터를 이용해서 애니메이션으로 정치를 풍자했던 그런 스토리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아직까지도 인기를 끌고 있는 만화 캐릭터 중에 한 개예요. 여기 gift shop은 마팔다에 관련된 선물들만 팔아요. 그래서 마팔다 관련된 아이템을 사고 싶다 그럼 여기서 사시면 됩니다. 그 바로 옆에 그 애니메이션에서 마팔다가 실제로 살았던 마팔다의 집입니다, 여기가. 저는 근데 그 애니메이션 안 봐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오늘 여기 가려고 나왔습니다. 산텔모 시장은 약간 fake였고 너무 늦어서 이미 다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시장을 볼 게 없었고요. 여기 가려고 나왔습니다. 바로바로 여기 페루 MEDIALUNA 4개 사서 나왔고요. 이렇게 끝까지 걷다 보면은 마지막에 5월 광장인 대통령궁이죠. 까사 로사다 여기까지 오게 됩니다. 산텔모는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가장 오래된 동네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아르헨티나가 옛날에 상당히 부국이었잖아요. 골동품들을 상당히 많이 팝니다. 일요시장엔 그래서 대부분 뭐 골동품, 양초, 뭐 인형, 목걸이, 귀걸이, 와인, 거치대 그런 거 엄청 많이 팝니다. 사실 파는 게 다 똑같다는 거. 동네 자체가 이쁘기 때문에 오전이나 해가 지기 전에 오셔서 동네 구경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여기가 바로바로 까사로사다입니다. 밀레이 대통령이 여기서 일하시고 계시겠죠. 까사로사다의 건물색이 왜 분홍색인지 아신가요? 저도 잘 모르는데 제가 들은 썰이 몇 개 있습니다. 한 가지 썰, 아르헨티나가 소가 많기 때문에 처음에 벽을 칠할 때 소의 피로 칠했다. 근데 시간이 너무 흘러 지금의 색깔로 바뀌었다. 두 번째, 아르헨티나도 정치색이 파란색과 빨간색으로 나뉘겠죠. 그래서 그 두 가지 색깔의 중간색인 분홍색으로 칠했다. 그런 썰이 있습니다. 저도 잘 모릅니다. 이거 오벨리스코 아닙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 건물은 부에노스아이레스의 대성당입니다. 아마 점심쯤이나 그때 가시면 열려 있을 겁니다. 여기는 이제 제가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가장 좋아하는 곳, 가장 사진 찍기 예쁜 곳, 바로바로 여기서 이렇게 사진 찍으면 굉장히 예쁩니다. 그 양쪽에 이렇게 빌딩들 사이로 가운데 오벨리스코, 해가 지기 전에 찍으면은 딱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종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문 열었을 때 꼭 가보시고. 진짜 부에노스아이레스 개꿀팁. 이거 보시면은 소파 같죠?
Con todo respeto.
Perdón, perdón.
Ando situación de calle. A voluntad lo pido.
Perdón, amigo, yo tengo.
A voluntad. Y con 10, 20 pesitos más lleva.
Yo tengo nada, perdón. Perdón. 상당히 푹신푹신해 보이죠? 근데 이거 시멘트 덩어리입니다. 저거 푹신해 보인다고 털썩 앉으면 안 됩니다. 진짜 뼈 뽀사져요. 아르헨티나의 쓰레기통입니다. 아르헨티나의 엄청난 건물들. 유럽 같아 보이죠? 유럽 한 번도 안 가봤습니다. 날씨도 쌀쌀하니 집에 들어가서 사온 빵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사온 메디아 루나를 먹어봐야 되겠죠. 여기는 페르뚜띠라는 빵집이고요. 페르뚜띠가 카페도 있고 빵집도 있어요. 그 두 개가 붙어있는데 빵집에서 사면은 이 메디아 루나 한 개에 600페소인데 아마 카페에서 이거 똑같은 거 드시면은 훨씬 더 비쌀 거예요. 일단 메디아 루나를 먹기 앞서 마테부터 만들어야 되겠죠. 귀찮기 때문에 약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냥 bombilla 넣어버리고 yerba 흔들어주고 탄 만들어주고 끝. 따뜻한 물 부어주고. 이게 메디아 루나입니다. 크로아상이랑 비슷하게 생겼죠? 600페소. 페르투티 이 집이 제가 먹은 메디아 루나 중에 가장 맛있는 집인 것 같고요. 일단 메디아 루나가 뭐냐? Media 반쪽, 절반, luna는 달입니다. 달. 직역하면 반달이 되겠고요. 사실 맛도 크로아상이랑 흡사합니다. 하지만 크로아상보다 훨씬 달고 버터의 풍미가 미쳤습니다. 꼭 드셔보십시오. 이건 메디아 루나 dulce de leche. 이 가운데 사이에 dulce de leche 잼이 발라져 있습니다. Dulce de leche 잼이 뭐냐면 우유를 푹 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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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든 우유 카라멜 잼입니다. 저도 이게 처음에 너무 달아가지고 싫었는데 이게 먹다 보니까 이게 중독이 돼버려요. 마테랑 완전히 찰떡궁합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빵집을 가셨을 때 두 가지 시스템이 있습니다. 첫 번째 시스템은 여러분들이 직접 빵을 고르는 거고, 두 번째 시스템은 점원에게 이런 이런 빵을 주세요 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메디아 루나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메디아 루나 manteca, 메디아 루나 grasa. 메디아 루나 manteca를 사셔야 제가 산 것 같은 메디아 루나가 오는 겁니다. 만약에 메디아 루나 grasa를 사셨다 그러면은 여기 사진처럼 이렇게 삐쩍 마른 거 옵니다. 이 삐쩍 마른 거는 저한테 너무 맛이 없어요. 아르헨티나에서는 pan, P-A-N, 바게트 빵 같은 거를 빵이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빵집을 가서 빵 달라고 하면은 바게트 이런 거 줄 겁니다. 제가 먹은 메디아 루나나 다른 종류의 그 달콤한 빵들은 factura라고 합니다. 그래서 factura 꼭 외워두시고요. 근데 factura는 아르헨티나 악센트이기 때문에 아마 다른 지역에서는 잘 쓰지 않을 거예요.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차오!